와, 빙수다. 얼음, 빙, 물, 수. 어? 근데 이거 얼음물 아니야?
빙수집은 우리나라의 천팔백 년대 말 일본에서 들어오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독립신문에는 수표다리 근처에서 빙수를 팝니다 라는 기사가 실리는데요. 이때 말하는 빙수는 지금처럼 곱게 간 얼음이 아니라 얼음에 과일즙을 부은 지금으로 치면 에이드 같은 음료였어요. 그래서 이름도 빙수, 말 그대로 얼음물이었습니다. 이런 형태는 일본에서 건너왔습니다. 일본은 천오백 년대부터 얼음을 갈아먹긴 했지만 서민들도 즐기게 된 건 천팔백팔십 년대 무렵부터였죠. 당시 일본의 빙수점에서는 고리스이, 즉 얼음물과 고리아라레, 송곳으로 깬 얼음 우박을 함께 팔았습니다. 물론 부드럽게 간 얼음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때는 인공 얼음이 없었기 때문에 얼음은 희귀했고 매우 비쌌습니다. 그래서 얼음을 띄운 물, 즉 얼음물이 주된 메뉴였던 거예요. 이런 빙수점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빙수점에서 파는 얼음물을 빙수라고 부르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얼음을 송곳 대신 대패로 미는 방식이 등장하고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빙삭기까지 도입됩니다. 입에서 사르르 녹는 지금 같은 빙수가 가능해진 거예요. 여기에 탄산음료도 유입되고 인공얼음 생산 기술까지 퍼지면서 얼음물은 빙수점에서 사라지고 지금의 빙수가 대세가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곱게 간 얼음을 여전히 빙수라고 불렀습니다. 마시는 것의 모든 지식들 먹키백과 재미있으셨다면 시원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